물때가 바뀌려면 얼마나 남았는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헌데 어찌하여 유제독은 공격을 시작하지 않는 것입니까?
오늘도 유제독이 왜군에게 매수되어 허언으로 우리 수군을 기만하는 것은 아니겠지요.
육군이 배후를 치지 않는다면 지난 5차례의 전투에서와 마찬가지로 적은 육지에 포진한 채 강력한 포격전을 펼칠 것입니다.
저놈들이 두 시즌만 버티면은 또다시 썰물이구만이라. 글머는 상륙은 고사하고요. 아무 성과 없이 귀영할 공산이 8알이 넘는구만이라.
군사를 물려주시면 수급 1000두를 더 보내시겠다 하셨습니다.
나 혼자 독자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질 않느냐. 육군과 수군의 협공이니라.
하면 이리 하시면 어떻겠습니까? 성을 공격하시긴 하되 흉내만 내시는 겁니다. 그리하면 바다의 수군들은 제독이 하시는 일을 알지 못할 것이옵니다. 명나라 군사에겐 절대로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겠사옵니다. 저희가 노리는 건 오직 하나, 이순신의 목뿐.
육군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장군.
성이 무너지면 포구에 정박한 전선의 안위를 보장받을 수는 없는 일. 철군을 할 전선을 잃을 수는 없으니 이젠 바다로 나오지 않을 수는 없겠지요.
모두 각자의 전선으로 돌아가 경계태세를 갖춰라. 적이 바다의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결진하여 적을 물리칠 것이다.
장군! 장군! 명나라 육군이 공격해오지 않고 있습니다.
요시라가 시각을 아주 잘 맞췄군. 모두 승선하라! 오늘이야말로 이순신의 함대를 바닷속으로 모두 쓸어 넣을 것이다.
장군, 적입니다.
난 무식한 수군 장수놈들과는 달라. 결코 네 꾀에 넘어가지는 않지.
장군, 적이 사거리 안에 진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시진인가? 물때가 바뀌려면 이제 한시진밖에 남지 않았는가 물었네.
그렇습니다, 장군.
돌격기를 올려라. 사거리를 확보한다.
알겠습니다, 장군.
이첨사, 진도독에겐 따로 이 신호를 보내라. 명군이 단독 행보를 해서는 안 된다. 절대 진을 이탈하지 말라고 해.
알겠습니다, 장군.
돌격기를 올려라! 돌격기를 올려!
못들 아느냐, 노를 저어라. 우리가 선봉에 설 것이다. 명나라 천병의 무용을 보여라.
하오나 도독, 우리는 이곳의 물길 모릅니다. 조선 수군과 같이 움직여야 합니다.
30여 년을 바다에서 보낸 나다. 오늘에야 비로소 대명국 수군의 무용을 보여주리라. 가라. 오늘의 승전고는 내가 울리리라.
전함대 전속력으로! 전함대 정성력으로! 물러서지 마라! 단 한 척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섬멸하라!
오늘의 승전고는 나 진린이 울릴 것이다. 더욱더 힘껏 노를 저어라.
오, 드디어 진린도 미끼를 물었구만. <laughs> 명령기를 올려라. 조명연합군의 허리를 뚫고 진린의 함대를 제압하라고 해!
당황하지 마라! 대형을 유지하라!
대한민국 수군의 위엄을 보여라! 오늘 기필코 승전고를 울리리라!
장군! 명나라 수군이 함대를 벗어났습니다. 진도적이 전함이 너무 깊숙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곧 썰물입니다, 장군. 저러다 고립되고 말 것입니다.
퇴각 신호를 보내라. 즉시 명군에게 퇴각 신호를 보내라.
알겠습니다, 장군.
돌진하라!
조선군의 퇴각 신호입니다.
속도를 높여라! 우리가 상륙할 것이다!
장군! 조선군이 교두보를 만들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합니다.
무슨 소리! 우리가 먼저 상륙할 것이다! 돌격하라!
우리 군도 보이지 않사옵니다.
무엇이?
제덕이 공격했다면 벌써 적진이 무너졌을 텐데 상황이 완강합니다. 아니, 오히려 적이 늘고 있습니다.
하면 유정이 도망을 쳤단 말이다.
장군, 저길 보시죠.
유정, 내 이놈!
드디어 하늘이 우리 일본군 편을 들어주는구만. <laughs> 이제야말로 이순신 함대를 경멸하고 본국으로 가는 길을 열 것인가. <laughs>
장군, 이미 명나라 전선이 왜군들에 의해 포위당했습니다. 이제 곧 썰물, 명군은 뻘밭에 갇히고 말 것입니다.
진격하라.
안 됩니다, 장군! 해안으로 더 이상 접근하면 위험합니다. 아군의 안위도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이 첨사. 적함을 돌파하고 진도덕을 구한다. 돌격하라.
알겠습니다, 장군. 전함대 돌격!
장군! 조선 수군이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집중 포격을 받으면 함대 전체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명군을 제압한 것으로 만족하고 속히 퇴각해야 합니다.
퇴각은 없다! 이순신의 함대를 모조리 분멸하지 못하고 본국으로 가는 길을 열 수 있다고 보는가?
하오나 장군!
걱정하지 마라, 다치마나. 나에겐 이순신을 일거에 제압할 마지막 비책이 있다. 배를 우연으로 돌려라!
하!
첨자진을 펼쳐라! 적진을 뚫고 진도독을 구할 것이다!
첨자진을 펼쳐라! 속도를 높여라! 적진을 돌파할 것이다!
속도를 높여라! 전속력으로 노를 저어라!
속도를 높여라! 적진을 돌파하라!
소리쳐라! 살고 싶으면 소리쳐라! 조선이라고 소리쳐라! 소리쳐라! 이 정도 소리는 살아나지 못한다! 더 크게 외쳐라! 더 크게! 소리쳐라! 소리쳐라!
장군! 맞서준대! 중지! 중지하라! 방포 중지! 중지하라! 중지! 방포 중지! 방포 중지!
저게 뭐요? 조선 사람들을 총알받이로 세워둔 거예요, 시방!
공격을 중지해야 합니다. 우리 조선의 포로들입니다. 장군의 작전이 들어맞았다! 적의 얘기가 꺾였다! 이 틈을 노려라! 어서 쏴라!
장군! 장군님이시다! 여러분, 우리는 어차피 죽은 목숨들이요. 우리 때문에 장군님을 다치게 할 수는 없지 않소? 우리 수군과 같이 싸우지 못할 망정 짐들이 되지 맙시다. 쏘시오! 망설이지 말고 쏘시오! 우리는 괜찮소! 쏘시오!
장군님 어서 쏘시오. 이 배가 대장선이요. 이 배 외장 소서행장이 타고 있어.
장군, 저들을 살려야 합니다. 우리가 퇴각하면 저들도 포로들을 죽이진 않을 겁니다.
쏘아라!
장군! 백성을 향해 공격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장군!
우리가 공격하는 것은 일본군 선봉장 고니시 유키나카의 대장선이다!
안 됩니다, 장군! 제거해 주십시오, 장군!
법률은 주상 같고 군령은 지엄하다! 명령에 불복종하겠다면 내 너를 먼저 팰 것이야! 어서 명령을 내려! 방포하라! 죽여라! 단 하나의 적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섬멸하라!
이순신이다!
잡아라! 소설경을 잡아라! 저기다! 소설경이 저기 있다! 발사하라! 이런!
이순신, 이순신, 이순신!